영원하시고 창조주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거룩한 주일에 주님 앞에 나아와 예배드릴 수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추운 겨울을 지나 따뜻한 봄을 맞이하게 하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만물을 소생케 하시고 새 생명을 불어넣으시는 주님의 능력을 찬양합니다. 계절의 변화 가운데서도 변함없이 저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의 신실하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삼월을 시작하는 이 시간, 저희의 마음도 봄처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겨울 동안 얼어있던 땅이 녹아 새싹이 돋아나듯이 저희의 영혼도 주님의 따뜻한 사랑으로 소생시켜 주시옵소서. 움츠러들었던 마음을 펴고 침체되었던 신앙을 회복하며 새로운 열정으로 주님을 섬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번 달을 주님께서 예비하신 새로운 기회의 시간으로 삼게 하시고 영적으로 풍성한 열매를 맺는 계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새 학기를 시작하는 학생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새로운 학년, 새로운 선생님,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는 학생들에게 지혜와 총명을 더하여 주시고 학업에 열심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입학하는 학생들이 새로운 환경에 잘 적응하게 도와주시고 좋은 친구들을 만나게 하시며 학교 생활을 통해 건강하게 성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생님들에게는 학생들을 사랑으로 가르치는 지혜와 인내를 주시고 부모들에게는 자녀들을 바르게 양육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교회와 모든 성도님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봄과 함께 교회도 새로운 부흥의 계절을 맞이하게 하시고 복음 전도와 선교에 더욱 힘쓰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회자들에게 새로운 비전과 영감을 주시고 성도들에게는 헌신과 열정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일학교 교사들과 청년 사역자들을 격려하여 주시고 다음 세대를 세우는 일에 지혜와 능력을 주시옵소서. 새 가족들이 계속해서 등록하게 하시고 그들이 이 공동체 안에서 사랑받고 성장할 수 있도록 저희 모두가 따뜻하게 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질병으로 고통받는 성도님들을 특별히 기억합니다.
환절기를 맞아 건강관리가 어려운 분들, 만성질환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 투병 중이신 분들 모두에게 주님의 치유의 손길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료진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치료가 효과적으로 이루어지게 하시며 무엇보다 주님께서 친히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환자를 돌보는 가족들에게도 힘을 주시고 그들의 수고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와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삼 점 일절을 맞이하여 독립을 위해 희생하신 선조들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분들의 숭고한 정신을 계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의 자유와 평화가 계속되게 하시고 민주주의가 더욱 성숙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통령과 정부 관료들, 국회의원들이 국민을 섬기는 마음으로 직분을 감당하게 하시고 정의롭고 공평한 사회를 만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남북관계에도 주님께서 개입하셔서 평화의 길이 열리게 하시고 분단의 아픔이 치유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주님, 세계 곳곳에서 일어나는 어려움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전쟁과 분쟁으로 고통받는 지역에 평화를 주시고 자연재해로 피해를 입은 나라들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기근과 질병으로 힘들어하는 이들에게 양식과 치료를 공급하여 주시고 선교사님들을 보호하시며 복음 전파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이제 저희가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옵소서. 찬양과 기도와 말씀과 헌금이 주님께 영광이 되고 저희에게는 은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주님과 동행하며 봄의 생명력처럼 활기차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으로 오늘도 이 거룩한 예배의 자리에 나아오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한 주간 동안 저희와 함께 하시며 인도하여 주신 모든 은혜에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주님께서 날마다 새로운 은혜로 저희를 채워주시고 평안과 기쁨을 주심을 고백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은 세계 여성의 날을 기념하는 주간입니다. 여성을 창조하시고 여성을 통해 생명을 잉태하고 양육하게 하신 주님의 놀라운 섭리에 감사드립니다.
어머니로서, 아내로서, 딸로서, 자매로서 각자의 자리에서 수고하시는 모든 여성 성도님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을 돌보고 자녀를 양육하며 직장에서 일하고 교회를 섬기는 여성들의 수고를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에게 건강과 지혜를 주시고 모든 일에서 주님의 도우심이 함께하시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생명의 존귀함을 깊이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생명은 주님께서 창조하신 것이며 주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귀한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태어나지 않은 생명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모든 생명을 존중하고 보호하는 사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낙태로 상처받은 이들을 치유하여 주시고 생명 경시 풍조가 만연한 이 시대에 생명의 소중함을 일깨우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임신한 여성들을 특별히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태아가 건강하게 자라게 하시고 산모가 임신 기간을 무사히 보내게 하여 주시며 출산의 과정도 순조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임으로 고통받는 부부들에게 주님의 위로와 치유를 베풀어 주시고 주님께서 때가 되면 자녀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한부모 가정의 어머니들을 도와주시고 자녀 양육의 어려움 가운데서도 주님께서 공급하시는 분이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교회의 여전도회와 모든 여성 사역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여성들이 기도로 교회를 든든히 세우고 섬김으로 사랑을 실천하며 전도로 복음을 확장하는 귀한 사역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성 리더들에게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청년 여성들과 소녀들이 신앙 안에서 건강하게 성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안에서 남성과 여성이 서로를 존중하며 각자의 은사대로 조화롭게 섬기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사회 곳곳에서 차별받고 억압받는 여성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성폭력과 가정폭력으로 고통받는 여성들을 보호하여 주시고 그들에게 정의가 실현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공정한 대우를 받는 여성 노동자들의 권리가 보장되게 하시고 경력 단절로 어려움을 겪는 여성들에게 새로운 기회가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모든 사람을 동등하게 사랑하시듯이 이 사회도 성별과 관계없이 모든 사람을 존중하는 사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와 민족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삼월의 따뜻한 봄 기운과 함께 이 땅에도 화해와 용서, 사랑과 평화의 바람이 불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부와 국회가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정책을 펼치게 하시고 사회적 약자들을 보호하는 제도를 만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육 현장에서 수고하는 교사들을 격려하시고 학생들이 바른 인성과 실력을 겸비한 인재로 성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주님, 온 세계를 긍휼히 여기시옵소서. 전쟁과 분쟁으로 고통받는 여성과 어린이들을 보호하여 주시고 난민촌에서 고통받는 이들에게 안전과 평안을 주시옵소서. 세계 곳곳에서 복음을 전하는 여성 선교사들과 사역자들을 보호하시고 그들의 사역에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이제 저희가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해 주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성령의 감동으로 저희의 삶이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주님과 동행하며 생명을 존중하고 사랑을 실천하는 복된 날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영원하시고 선하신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의 삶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여 주신 은혜에 감사드리며 오늘 이 거룩한 예배의 자리로 저희를 이끌어 주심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봄이 깊어지면서 온 세상이 생명으로 충만해지듯이 저희의 영혼도 주님의 생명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능력으로 저희도 날마다 새롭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자연을 보며 주님의 창조 섭리를 깨닫게 됩니다. 겨울 동안 죽은 것처럼 보였던 나무들이 새싹을 틀고 꽃망울을 맺으며 아름다운 꽃을 피워냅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주시는 부활의 소망이요, 새 생명의 능력임을 고백합니다. 저희의 신앙도 이처럼 생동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형식적이고 관습적인 신앙에서 벗어나 날마다 주님을 새롭게 경험하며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이 교회에 영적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봄과 함께 교회도 새로운 생명력으로 약동하게 하시고 복음 전도에 더욱 힘쓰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잠자는 성도들을 깨우시고 침체된 신앙을 회복시키며 열정과 헌신으로 주님을 섬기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과 기도가 살아있는 교회, 찬양과 예배가 넘치는 교회, 사랑과 섬김이 실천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목회자들과 교역자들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역의 피로와 영적인 침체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새로운 은혜와 능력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설교를 준비하는 목사님들에게 성령의 감동을 주시고 양육하는 교역자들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시며 전도하는 사역자들에게 담대함을 주시옵소서. 교회 직분자들과 구역장들, 각 부서 리더들에게도 새로운 비전과 열정을 주시고 섬김의 기쁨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주일학교 어린이들과 중고등부 청소년들, 청년들이 세상의 유혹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믿음 안에서 견고하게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학교에서 신앙을 지키기 어려운 환경이지만 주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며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좋은 신앙의 멘토들을 만나게 하시고 또래 신앙 친구들과 함께 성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일학교 교사들과 청년 사역자들에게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다음 세대를 세우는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각 가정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이 신앙의 터전이 되게 하시고 가정 예배를 통해 주님을 경배하며 말씀으로 자녀를 양육하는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부 사이에 사랑과 존중이 넘치게 하시고 부모와 자녀 사이에 소통과 이해가 있게 하여 주시며 형제자매 사이에 우애가 돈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의 어려움과 갈등을 주님께서 치유하여 주시고 화목과 평안이 가득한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질병으로 고통받는 이들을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암투병 중이신 분들, 중한 병으로 입원하신 분들, 만성질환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 모두에게 주님의 치유의 손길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료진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치료가 효과적으로 이루어지게 하시며 환자들과 가족들에게 인내와 소망을 주시옵소서.
봄의 생명력처럼 건강을 회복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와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경제가 어려운 시기에 국민들이 희망을 잃지 않게 하시고 정부가 효과적인 정책으로 경제를 회복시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실업으로 고통받는 이들에게 일자리를 주시고 자영업자들의 사업이 회복되게 하시며 서민들의 생활이 안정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육개혁이 바른 방향으로 이루어지게 하시고 사회 안전망이 튼튼하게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주님, 온 세계를 긍휼히 여기시옵소서. 전쟁이 속히 끝나게 하시고 분쟁 지역의 평화협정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연재해로 피해를 입은 나라들이 빠르게 회복되게 하시고 세계 곳곳의 선교사님들을 보호하시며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이제 저희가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저희를 새롭게 하시고 한 주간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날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거룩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으로 오늘도 이 거룩한 예배의 자리에 나아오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삼월의 마지막 주일을 맞이하며 곧 다가올 고난주간을 준비하는 이 시간, 저희의 마음을 주님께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희를 위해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신 그 큰 사랑을 묵상하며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저희의 죄를 대속하게 하신 그 놀라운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예수님께서 겪으신 고난의 여정을 생각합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피땀 흘리는 기도, 제자들의 배신과 부인, 불의한 재판과 조롱, 채찍질과 가시면류관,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오르신 그 고통스러운 길, 그리고 마침내 십자가에 못 박히심까지 그 모든 고난이 저희를 위한 것이었음을 고백합니다. 이 엄청난 사랑 앞에 저희가 겸손히 엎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십자가의 의미를 깊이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는 저희의 죄가 얼마나 심각한 것인지를 보여주는 동시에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신지를 보여주는 표징입니다. 저희가 지은 죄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 고난을 받으셨음을 기억하며 죄를 미워하고 회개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 크신 사랑에 감사하며 저희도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대는 십자가의 도를 무시하고 있습니다. 십자가 없는 기독교, 회개 없는 구원, 헌신 없는 신앙을 추구하는 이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라 하셨습니다. 저희 교회가 십자가의 복음을 타협 없이 선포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회자들이 십자가의 도를 담대히 전하게 하시고 성도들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고난받는 이들을 특별히 기억합니다. 질병으로 고통받는 이들, 경제적 어려움으로 힘들어하는 이들, 관계의 상처로 아파하는 이들, 외로움과 우울로 괴로워하는 이들 모두를 주님께서 품어주시옵소서. 그들의 고난이 헛되지 않게 하시고 고난을 통해 주님을 더 깊이 만나게 하시며 고난 후에 더 큰 영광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고난받으신 후 부활의 영광을 받으셨듯이 고난받는 이들에게도 부활과 소망의 아침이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곧 다가올 고난주간과 부활절을 잘 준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형식적인 행사로 지나가지 않게 하시고 진정으로 주님의 고난과 부활을 묵상하며 삶이 변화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 새벽 기도회에 많은 성도들이 참여하게 하시고 금식하며 기도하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주간 특별 예배를 통해 십자가의 사랑을 깊이 묵상하게 하시고 부활주일에는 부활의 기쁨과 소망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가정마다 주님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부가 서로의 짐을 나누어지며 서로를 위해 십자가를 지는 사랑을 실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모가 자녀를 위해 희생하고 헌신하며 자녀가 부모를 공경하고 순종하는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의 어려움과 갈등 앞에서도 십자가를 바라보며 인내하고 용서하며 사랑하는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와 민족을 긍휼히 여기시옵소서. 삼월의 마지막 주를 보내며 이 땅을 돌아봅니다. 아직도 많은 어려움과 문제들이 있지만 주님께서 이 나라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정부와 국회가 국민을 섬기는 마음으로 일하게 하시고 사회 곳곳에서 정의와 공평이 실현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경제가 회복되고 일자리가 창출되며 국민들이 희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주님, 세계를 평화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쟁으로 고통받는 이들에게 평화를 주시고 난민들에게 안전한 거처를 주시며 굶주리는 이들에게 양식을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박해받는 교회들을 보호하시고 순교자들의 피로 세워진 믿음이 다음 세대에게 계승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교사님들을 보호하시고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어 모든 민족이 주님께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이제 저희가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해 십자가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성령의 감동으로 저희의 삶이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가오는 고난주간을 잘 준비하게 하시고 한 주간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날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영원하시고 부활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거룩한 주일에 주님 앞에 나아와 예배드릴 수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고난주간을 지나 부활주일을 앞둔 이 시간, 저희의 마음을 주님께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그 놀라운 능력과 영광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활은 기독교 신앙의 핵심입니다. 부활이 없다면 저희의 믿음도 헛되고 저희의 소망도 무너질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기에 저희에게도 부활의 소망이 있습니다. 죽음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임을, 고난 후에 영광이 있음을, 눈물 뿌리는 자가 기쁨으로 거두게 됨을 확신합니다. 이 부활의 복음이 저희 삶을 변화시키고 저희에게 영원한 소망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은 과거의 역사적 사건일 뿐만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저희 삶 속에서 역사하는 살아있는 능력입니다.
죄로 죽었던 영혼이 살아나고 절망이 소망으로 바뀌며 슬픔이 기쁨으로 변화되는 부활의 역사가 저희 각자의 삶 속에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으로 침체되어 있던 이들이 부활의 생명력으로 다시 일어나게 하시고 좌절하고 포기했던 이들이 새로운 용기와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교회의 부활의 능력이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형식적이고 죽어있던 신앙이 살아나고 열정과 헌신으로 주님을 섬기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주일을 맞이하여 많은 새가족들이 등록하게 하시고 오랫동안 교회를 떠나 있던 성도들이 다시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가 살아있고 찬양이 넘치며 기도가 응답되고 말씀이 능력으로 역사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목회자들과 교역자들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역의 피로와 영적인 고갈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부활의 능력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설교를 준비하는 목사님들에게 부활의 메시지를 담대히 선포할 수 있는 영감을 주시고 양육하는 교역자들에게 생명을 살리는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옵소서. 모든 직분자들과 봉사자들도 부활의 기쁨으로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죽음의 그림자 아래 있는 이들을 기억합니다. 중병으로 죽음을 앞두고 있는 이들에게 부활의 소망을 주시고 사랑하는 사람을 잃고 슬퍼하는 이들에게 위로를 주시옵소서. 죽음이 끝이 아니라 영생으로 가는 통로임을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에 믿는 자들도 부활할 것임을 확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임종을 앞둔 성도들이 평안히 주님 품에 안기게 하시고 유가족들에게는 부활의 소망으로 슬픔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삼월을 마무리하며 감사드립니다. 한 달 동안 저희와 함께 하시며 인도하여 주신 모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겨울을 지나 봄을 맞이하고 새 학기를 시작하며 고난주간을 묵상하고 이제 부활을 소망하는 이 모든 과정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 하셨음을 고백합니다. 사월에도 주님께서 계속해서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고 부활의 능력으로 충만한 한 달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와 민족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봄과 함께 이 땅에도 새로운 생명력이 움트게 하시고 경제가 회복되며 사회가 안정되고 국민들이 희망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부와 국회가 국민을 섬기는 마음으로 일하게 하시고 교육과 복지, 안보와 외교 모든 분야에서 지혜롭게 판단하고 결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남북관계에도 부활의 능력이 역사하여 평화의 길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주님, 온 세계에 부활의 복음이 전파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직도 복음을 듣지 못한 민족들에게 복음이 전해지게 하시고 핍박받는 교회들이 부활의 능력으로 견고하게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교사님들을 보호하시고 그들의 사역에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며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되어 모든 민족이 주님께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이제 저희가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해 부활의 소망을 확신하게 하시고 성령의 감동으로 저희의 삶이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주일을 맞이하여 많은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오게 하시고 부활의 기쁨으로 충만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주님과 동행하며 부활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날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